친구들 안녕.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세요. 자, 공과 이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예수님 있죠? 자, 요거를 꺼냅니다. 자, 다 꺼냈나요? 꺼내서 어떻게 되냐면, 자, 펴세요, 전부. 자, 오늘은 둘째 주니까 둘째 주 여기 보면 대림절 둘째 주 하고 나와 있습니다. 둘째 주 이, 이 써져 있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갖다가 오립니다. 자, 자, 절취선을 자, 요렇게 자릅니다. 자, 잘라서 자, 요거는 덮어서 옆에다 두고요. 자, 요거는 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둘째 주. 먼저 근데 오늘 뭘 할 거냐면 요 그림을 먼저 오릴 거예요. 자, 반 접어서 그림을 오립니다. 자, 오렸죠? 자, 요거를 갖다가 자, 여기 보면 또 뜯어져요. 자, 떼어지니까 이렇게 세웁니다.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세우고, 구유도 세우고, 아기 예수님 세우고, 그 다음에 또 요것도 세우고, 또 천사도 세워서, 아, 잘 안 뜯어지네요. 자, 요렇게 세워서 이제 이야기를 진행해 봅니다. 어, 대림절 둘째 주, 오 예수님, 예수님을 찬양해요. 자, 말씀은 뭐라고 있냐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시니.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들어요. 깜깜한 밤에 들판에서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이 비치고 천사가 나타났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내가 큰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오늘 다윗의 마을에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가, 구세주가 태어나셨어요. 베들레헴에 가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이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기뻐하며 기쁜 마음으로 찬양해. 자, 우리 친구들, 어, 전도사님 읽어주는 거 잘 들었죠? 여기 있는 목자, 그 다음 천사, 구유에 누워있는 예수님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엄마한테 읽어달라고 이야기해 보세요. 자, 뒤에 보면은 함께 고백해요 하는 선유의가 있습니다. 자, 저번 주에는요, 오 예수님, 오 예수님, 나는 예수님을 기다려요. 그죠? 기다려요. 근데 오늘은 뭐냐 하면, 오 예수님, 따라해 봅니다. 시작. 오 예수님, 나는 예수님을 찬양해요. 네, 알겠죠? 오 예수님 한번 다시 해봅니다. 시작. 오 예수님, 나는 예수님을 찬양해요. 자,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 눈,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큰 기쁜 소식을 전하고 찬양했어요. 우리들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엄마와 함께 공과 대림절 둘째 주 한번 해보세요. 자, 친구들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엄마랑 잘 지냈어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랑 만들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선생님처럼 우리 친구들 책 다 받으셨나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랑 환경과 생활에서 냄새, 냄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좋은 냄새도 있고 싫은 냄새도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물 준비됐나요? 자, 요렇게 네모통도 있어야 되고, 또 여기 우리 친구들이 아름답게 향수를 내는 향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예쁘게 꾸밀 수 있는 나무 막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예쁜 꽃그림 있는 스티커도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다들 준비됐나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만들기를 해볼까요? 자, 여기는 방향제를 넣는 방향제 통이에요. 여기에다가 우리 친구들 어, 예쁘게 그림도 꾸밀 거예요. 꾸밀 수 있어요. 자, 선생님처럼 색연필로 요렇게 요렇게 꽃그림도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아니면은 여기 스티커 있죠? 우리 친구들 스티커 있는 스티커도 예쁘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방향제 통에다 꾸밀 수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 여기에 보면은 요 막대기로 여기 통 위에 십자가 별 모양이 있어요. 별 모양을 콕, 콕 구멍을 뚫어줘요. 그래야만, 구멍을 뚫어줘야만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다 완성했을 때 향기를 코로 이렇게 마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되었나요? 자, 이제 요 방향제에다가 우리 친구들 여기 소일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친구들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요거를 자, 우리 예쁜 손으로 이렇게 뜯어서, 어, 잘 안 뜯어지네. 자, 여기 보면 있습니다. 요렇게 뜯어서 여기를 부어줍니다. 자, 자, 요렇게 붓고 난 다음에 우리 친구들 물을 부어줘야 돼요. 물을 부으면은 얘가 두 시간 후에 막 부풀어 있어요. 자, 선생님은 먼저 해봤어요. 자, 요렇게 되었던 게 요렇게 부풀어졌어요. 요렇게 변했어요. 여기에다가 우리 친구들 또 뚜껑을 열고, 자, 방향제를 칙칙 칙칙 이렇게 몇 번 뿌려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닫고, 자, 요 나무 막대기 있죠? 나무 막대기에 예쁜 꽃을 꾸며서, 자, 우리 친구들 요렇게 붙이고, 여기에 또 나무 막대기에 나뭇잎도 예쁘게 붙였어. 자, 요렇게, 요렇게, 또 요렇게, 요렇게 꽃잎을 만들어서 요걸 막대기를 여기다가 꽃병처럼 우리 꽂을 거예요. 자, 요렇게 짜자잔, 완성이 다 되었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방에다 놓고 한 번씩 냄새를 맡아보세요. 너무 향기로운 냄새가 났어요. 자, 이제 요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방향제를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 남은 막대기도 요 남아있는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서 우리 친구들 잘 활용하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주위에 이상한 냄새, 더러운 냄새 없겠죠? 우리 친구들 이제 엄마랑 한 주도 요 만들기 해서 자기 방을 잘 꾸며서 선생님에게 예쁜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라서 촛불을 두 개 켰어요. 다음 주는 대림절 셋째 주예요. 촛불 세 개 켜고 싶은 친구들 교회로 오세요.
자, 친구들 성탄절 차차 영상 많이 봤나요? 선생님이 오늘은 율동을 쉽게 가르쳐 주겠습니다. 먼저 성탄절 가만히 있다가 성탄절 차차 둘, 셋, 넷. 예수님이 이 세상에 두 번 돌리고 이쪽으로 하나, 둘, 짠! 어때요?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와! 자, 자, 엄마 엄마 들어봐요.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오 예수님이 오셨대요. 자, 우리 노래 한번 하고 한번 들어보게 율동해 보겠습니다. 네, 네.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오 예수님이 오셨대요. 자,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은 발레 체조를 하겠습니다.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피아노 칠게요. 시작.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일 절은 이렇게 끝났는데 이 절은 어, 아빠 아빠가 나올 거예요. 우리 아빠 수염을 안 깎았나? 아빠 아빠 들어봐요. 네, 이것만 달라요. 자, 삼 절은 사랑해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친구들 모두 사랑해요. 처음에 사랑해요. 그 다음에 사랑해요. 사랑해요. 뱅글뱅글뱅글뱅글. 사랑해요. 오, 예! 자, 처음부터 끝까지 선생님과 함께 율동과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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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랄랄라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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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